남자 매덕님들이 꼭 보셔야 될, 아무나 만나지 말고 진짜 내가 결혼을 생각하면 이런 특징을 가진 여자들을 만나는 거를 완전 강추. 신뢰도 백. 사람의 마음을 녹이고 그 사람을 배려하고 그 사람을 먼저 우선시 여긴다는 감정을 주기 때문에 결혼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여자야.
안녕하세요, 미란다님. 많은 매덕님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연애랑은 다르게 결혼은 진짜 느낌 본게임 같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혼했을 때는 꼭 이런 여자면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지속할 수 있다. 이런 특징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남자 매덕님들이 꼭 보셔야 될, 아무나 만나지 말고 진짜 내가 결혼을 생각하면 이런 특징을 가진 여자들을 만나는 거를 완전 강추. 신뢰도 백. 첫 번째, 우리 피디님이 방금 안녕하세요 미란다님, 여기서 힌트야. 안녕하세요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예쁜 말투를 쓰는 여자. 그러니까 말을 예쁘게 하는 여자인데, 결혼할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 왜? 결혼이라는 건 나랑 아까 말했듯이 본 게임의 시작이고, 결혼을 내가 서른에 한다고 치면은 죽는 날까지라고 생각하면 거의 한 육십, 칠십 년 사는 거잖아. 연애랑은 달라. 그럼 같이 레이스를 달려야 될 사람인데 아무리 예쁜 여자야. 생각을 해보자고. 에이, 너무 예쁜 여자야. 눈부셔. 내 이상형. 결혼했어. 근데 말을 진짜 못되게 하는 거야. 아, 알아서 하라고. 짜증나니까 말 걸지 마. 아, 어쩌라고. B는 얼굴은 조금 후진데 <laughs> 말을 엄청 예쁘게 하는 거야. 그러면 뭐 아무리 내 이상형이고 예뻐봤자 말을 밉게 하면 그 여자가 이뻐 보일까? 말이 예쁘게 한다는 것 자체는 어떤 걸 증명하냐면 상대방을 굉장히 존중하고 배려하는 게 몸에 배어있다는 거야. 말이 얼마나 중요해. 한번 내뱉으면 담지 못하잖아. 우리가 남자한테 굉장히 나쁜 말 들었어. 이 살쪘다고 이 돼지 같은 거사 이랬어. 그러면은 이 남자, 아, 장난이었지. 나중에 화해를 해도 여자들 마음에 뭐가 있어? 상처가 있잖아. 남자도 똑같다. 월급도 쥐꼬리만큼 버는 게 뭐 이런 거 있잖아. 요즘 티비에 되게 자주 등장하는데 그 말하면은 남자들 어떡해? 아무리 나중에 아니 그게 아니라 그땐 장기가 못 벌었잖아 이렇게 했어도 그 말이 계속 여기에 해서 쥐꼬리 박히면 돼. 그게 뭐야? 즉 그 여자는 말 한마디 내뱉었지만 나를 존중하지 않고 깔보는 거라고. 말을 어떤 예쁘게 하는 여자들이 있어. 같은 말인데. 자, 내가 한 가지를 알려줄게. 자, 결과보다는 그 사람에 좀 집중을 해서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 예를 들어서 같은 상황에서 뭐 일방 막, 막, 막 어디 우리가 여행을 갔는데 뭐 요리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야. 열악한 상황이야. 근데도 맛있는 음식을 해냈어. 그런 사람한테 어머, 뭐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네? 이것도 좋지. 근데 그거보다 사람에 집중하는 건 뭐냐면, 이런 열악한 상황에서 맛있는 음식 만드느라 엄청 애썼지, 자기 힘들었지, 이게 훨씬 대단한 거거든. 그러니까 어떤 결과 팩트만 얘기하잖아, 보통. 어떤 사실 이거가 아니라 그 사람에 집중을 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말이 훨씬 더 예쁘게 들리거든. 예전에 김이나 있잖아. 김이나 작사가님. 그 뭐 남자 몇 호 뭐 이렇게 할 때 심사평을 하는데 다들 퍼포먼스 어떻다, 무대에 어떻게 했다, 그 팩트를 얘기하는데 한 번 심사평에서 사람과 감정에 대한 얘기를 더하면 더할 나위 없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뭐 그것만 한 스푼 더 넣으면 되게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감정에 대해서 그 사람에 집중을 해서 감정을 얘기했거든. 막 심사평의 심사평 자체가 감동이었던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게 사람의 마음을 녹이고 그 사람을 배려하고 그 사람을 먼저 우선시 여긴다는 감정을 주기 때문에 결혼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여자. 그래서 나는 김이나님 그 심사평 들으면서 저분이 결혼하셨잖아. 그 저분이랑 사는 남자 되게 예쁜 말 들으면서 살겠다. 되게 사람을 위하는구나라고까지 느꼈거든. 그래서 이거는 남자 매덕님들이 당장 눈에 현혹되는 어떤 여자의 얼굴, 몸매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 우선시 돼야 될 거라고 생각해서 가장 먼저 말을 예쁘게 하는 여자는 나중에 뭐 결혼을 하고 뭐 가족관계도 생기고 그리고 또 아이도 출산하고 이렇게 했을 때 대대적으로 예쁜 말씨가 계속 배우겠지. 계속 뿜겠지. 상대를 배려하면서. 그래서 이런 여자도 완전 강추. 두 번째, 자기 관리하는 여자. 최근에 나솔에서 어떤 분이 그랬어. 어떤 뭐 결혼해서 어떤 걸 추구하냐 했더니 아줌마같이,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아줌마 아저씨처럼 되고 싶지 않다. 결혼해서도 자기 관리하고 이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흔히들 말하는 아줌마 아저씨라는 그 편견, 그 사람이 잘했건 잘못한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결혼을 해서 내가 아이를 낳을 수도 있고 안 낳을 수도 있고 하는데 결혼해서 급작스럽게 살이 찌거나 그렇게 해서 그냥 자기 관리가 확 나버리는 친구들이 있거든. 자, 자기 관리에서 가장 좋은 사람 누구야?
자신.
자신. 내 몸매가 좋고 내가 예쁘면 내가 제일 좋은 거야. 그 다음에 같이 있는 배우자가 좀 뿜뿜하겠지. 어깨 피겠지. 자, 내 아내가 결혼을 했는데 집에서 계속 뚱뚱해지고 못생겨지고 피부관리 안 하고 머리 떡져 있고 계속 이렇게 흐트러졌어. 그런 모습이 계속 지속돼. 자, 이 사람이 약간 뭐 섹스어필이 줄고 뭐 이런 거는 여자들 다 아는 내용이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내가 남자 매덕님한테 얘기해 주는 거잖아. 이 사람의 자기 스트레스를 여기다 푼다고. 이게 중요한 포인트야. 자, 여자들 아, 아 뭐야 짜증나. 뾰루지 아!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살쪘어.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왜 살이 안 빠져. 아! 이렇게 되지. 이 감정 스트레스를 어디에다 푼다? 집에다 푼다. 왜냐면 살찌면 되게 예민했잖아. 아 몰라 짜증나. 스트레스 받으니까 먹지. 집안일이 쉬운 줄 알아. 이러면서 막 싸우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어떤 특수 상황 아프고 이랬을 때 말고 늘상 퍼져 있고, 나는 제일 꼴보기 싫은 게 매일매일 배달 음식 먹고 누워있는 여자들 많거든. 가정 이렇게 결혼하는 사람들 중에서. 내 친구 오랜만에 만났는데 십오 킬로그램가 찐 거야. 출산도 안 했어.
너 왜 그래? 이랬더니 뭐라 그랬는 줄 알아? 어차피 결혼했겠다 끝이잖아. 이렇게 얘기해. 끝이 아니야. 그 남자한테 차일 수도 있어. 왜냐면 그 여자의 외형이 변하는 것보다 미운 게 그 행동 패턴이야. 생각을 해봐. 입장을 바꿔서 남자가 맨날 먹고 누워있고 출근도 안 하고 돈은 계속 있어. 그래도 그게 좋아? 아, 그냥 매력이 확 줄잖아. 근데 자기 관리하고 신경 쓰고 건강도 관리하면서 막 나도 어떻게 하려고 그게 꼭 돈 드는 거 아니잖아. 오히려 비만이 되거나 자기 관리 안 하는 게 나중에 더 추후 돈이 든다. 양치도 안 하고 막 해서 이빨 다 <laughs> 썩고 임플란트 하고 막 이래봐. 엉망인 거야. 자기 관리를 늘상 하는 모습이 되어 있는 여자. 그리고 그런 패턴이나 규칙적인 생활을 보통 쭉 가기 때문에 확률상 그런 여자들을 좀 만나는 게 좋다. 안녕하세요, 미란다입니다. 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어요. 저희가 작년에 첫 번째 토크 콘서트를 했는데요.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성대하게 잘 마감했고 새 커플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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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원하셔서 제가 더 기회를 만들어 드리려고 연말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역대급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제 두 번째 토크 콘서트가 찾아왔습니다. 두 번째 토크 콘서트는 첫 번째 토크 콘서트와는 비교도 안 되게 어마어마한 크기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돌아왔는데요. 시간도 세 배, 돈도 세 배. <laughs> 이렇게 해서 인원도 정말 프라이빗하게 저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제 토크 콘서트는 주제가 너도 솔로, 나도 솔로. 제 미란다가 전폭적으로 지지해서 몇 커플까지 탄생시킬 수 있는지 최전방으로 <laughs> 애쓰려고 할 예정이니까요. 여기서는 여러분들 지금껏 볼 수 없는 여러 다양한 사람들 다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단 솔로이신 분들만 참석이 가능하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많이들 참석하셔서 제 두 번째 토크 콘서트 저 미란다의 실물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손도 잡고 나가자고요. 여러분 그때 봬요. 어, 세 번째는 어, 결혼이라고 해서 조금 예민한 부분인데 경제적인 여유나 경제적 능력이 되어 있는 여자. 이건 뭐냐면 어, 돈 있는 여자 만나세요 이런 차원이 아니야. 자, 냉정하게 보자고. 결혼을 생각해. 연애를 우리가 길게 봤자 오 년이라고 잡아봐. 뭐 스물여덟에서 서른셋 결혼, 연애했다고 해. 오 년. 오 년 동안 알아볼 수 있는 이 사람의 희노애락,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위기, 고난, 극복, 역경 과정 다 모르지. 오 년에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나겠어. 그치? 그리고 결혼을 했어. 자, 결혼해서 구십 살까지 살아. 오십 년, 육십 년 산다고 해봐. 몇 배야? 열 배가 넘는 시간이지. 그 안에는 얼마나 많은 위기랑 갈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 역경이 있겠지. 갑자기 잘 살던 남녀가 푹 망했어. 그럴 수 있지. 코로나도 있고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자영업자들이 뭐 금리도 오르고 뭐 여러 가지 물가 인상 등등등 반영해서 푹 망했어. 여러 가지 상황 변동이 많잖아. 근데 남자가 나태해지지 않고 성실한 남자야. 하지만 환경이 나를 망가뜨렸을 수 있잖아. 근데 부인이 어느 정도 경제적 능력이 있고, 아니면 큰 돈이 아니더라도 경제적 자립 능력도 있고, 아니면 어느 정도 배경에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 그러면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될까? 내가 이 여자 덕을 보고 일을 안 하겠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내가 일어날 때, 내가 어떤 위기에 처해서 다시 일어날 때 이 여자의 경제적 여유가 나한테 되게 큰 백그라운드가 될 수 있어. 그리고 반대로 말했을 때 여자가 너무 형편이 기울었을 때 이 사람을 책임져야 된다는 이 책임감이 되게 무겁게 다가올 수 있어. 이 사람의 일이 평탄할 수도 있지만 사람 누구라도 이렇게 평탄한 삶만 예측할 수는 없거든. 그래서 당장에 내가 일을 하던 일을 안 하던 간에 여자가 내가 자립해서 단 한 달에 백만 원을 받던 이백만 원을 받던 내가 그럴 자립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고, 이게 큰 돈을 말하는 게 아니야. 아니면 내가 정말 집에 우환도 없고 어느 정도 정말 무슨 일이 생겼을 때는 어디서 돈을 끌어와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라면 남자한테 굉장히 큰 여자지.
요즘에는 남자들이 살림하는 여자보다는 밖에 나가서 돈 버는 여자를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거는 두 가지인 것 같아. 살림을 진짜 못하니까. 살림하는 여자라는 건 나는 살림하는 여자에 대한 가치를 엄청 크게 주거든. 왜냐면 내가 여기서 기준으로 하는 살림하는 여자들은 정말 살림을 잘하는 여자야. 남편 내조 잘하고 아이들 잘 키우고, 그리고 어 뭐 그 재테크 같은 것도 잘하고 살림 운영 잘하고 남편 내조 잘하고. 그러니까 이런 여자들을 만나면 보석이고, 사실 어느 정도 돈 버는 여자보다 훨씬 그 이상의 가치를 이뤄내더라고, 내 주변을 보면. 그런데 여, 남자들이 그냥 그거에 중요한 가치를 안 두는 남자도 있어. 내가 아침에 뭐를 먹건, 그리고 내가 빨래 내가 알아서 할 수 있고, 내가 자취생활도 오래 길었고,
그리고 내가 빨리 돈에 대한 벌고자 하는 욕구가 있고 내가 지금 돈을 잘 많이 못 벌어. 그러면 빨리 우리 해가지고 집도 사고 집도 늘리고 이런 목표를 갖고 있으면.
이 여자도 나랑 같은 패턴으로 으쌰으쌰해서 돈을 빨리 모아서 저축하고자 싶은 의지가 있는 남자는 충분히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이거는 가치관이 다 달라. 잘못 잘이 없어. 그리고 막상 아이를 출산하면 어떻게 할 거야? 누가 서포트 해주거나 도와주는 분이 있으면 너무 thank you겠지만 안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둘이 함당해야 되는 거잖아. 둘이 감당. 그러면 아이를 보는 여자는 하는 일이 없는 거야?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지. 그러면 남자가 보든가 아니면 여자가 보든가, 이런 것들은 서로 의논을 해서 우리한테 더 유리하고 우리가 더 합리적으로 의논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남자가 아이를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 내 친구네 같은 경우 내 친구는 되게 돈을 잘 벌고, 또 남자 남편 같은 경우는 공무원이야. 공무원의 특장점 뭐야? 육아휴직 이런 게 굉장히 잘 되어 있지. 남편 육아휴직 삼 년 해. 그렇게 해서 아이를 봐. 정서적으로 좋고, 그래서 아 진짜 좋아 보인다. 왜냐면 그거는 그 집만의 특성이야. 그래서 우리가 둘이 가진 직업의 특징, 그리고 우리의 둘의 어떠한 그 일을 하고자 하는 그런 기여도나 뭐 여러 가지 기간이나 이런 것들 다 검토해서 서로 합의가 너무 중요한데, 이걸 맹목적으로 넌 이러니까 이렇게, 넌 돈 못 버니까 이렇게, 넌 돈 못 버니까 집에서 애 봐. 돈 못 버는 사람이 집에서 애 보면 뭐 돈 잘 버는 사람은 집에서 애를 못 봐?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하다. 돈 못 버니까 애 봐?
애를 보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의 일인데. 내가 주변에 진짜 많은 부자들도 애 때문에 어쩔 줄 몰라하는 사람이 많아. 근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돈 못 버는 사람이 봐야 될 일이야? 그건 아니거든. 근데 그 집에서 정말 돈이 지금 우선시되고 그러면 돈 잘 버는 사람이 밖에서 일하는 게 맞지. 그래서 그것에 대한 거는 충분히 소통이 필요하다. 그 다음은 요리 잘하는 여자. 이거는 나의 로망. <laughs> 난 요리를 못하니까. 나는 먹기 잘하는 여자. <laughs> 결혼으로 딱 하면 내가 남자라면, 나 진짜 남자로 태어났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나는 내가 돈 잘 벌 능력에 대한 자신감은 있거든. 내가 이럴 것 같아. 여자한테. 야, 오빠가 다 사줄 테니까 너 요리 좀 배워라. <laughs> 요리, 요리 잘하는 여자가 이상형이야. 내 개인적으로. 그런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 <laughs> 그런, 그러니까 요리라는 게 우리가 의식주가 진짜 중요하잖아. 의식주를 위해서 우리가 사실 사회생활하고 돈 버는 거잖아. 더러운 꼴 봐가면서. 근데 맛있는 걸 집에서 편안하게 먹는다는 거. 그러니까 집의 요리라고 하면은 건강한 음식이라는 게 있어. 그리고 아침마다 가족들끼리 음식을 먹는다는 건 그 먹을 거를 음미하기보다는 그냥 우리의 일상을 공유하고 그 시간, 그때 아니면 얘기 못하니까 오순도순 얘기도 하고, 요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요리가 맛있으면 그 안에 둘러싸여 앉기가 쉬운데 요리가 맛대가리가 없어. 그럼 너 같으면 안고 싶겠니? <laughs> 안 하고. 요리 잘하는 여자는 대부분 좀 가정적인 경우도 많고, 사실 요리하면은 배달 음식이나 외식하는 것보다 더 절약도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래서 요리 잘하는 여자 굉장히 추천. 그리고 남자들이 굉장히 자부심 느껴 하더라고.
아, 아.
나도 이제 집들이나 이런 거에 이렇게 많이 초대를 돼서 가봤는데 그 막 아내분이 막 에이프런 두르고 막 이렇게 하면서 요리해줘. 그러면은 진짜 맛있는 집 가잖아. 와, 나 이 집에서 살면 안 돼? 막 이러면서 막 그래. <laughs> 근데 이건 또 요리에 대해 별로 그 가치를 안 두는 사람들은 좀 덜 가치를 둬도 되겠지. 음, 이건 지극히 내 생각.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굉장히 똑똑하고 야무진데 안 피곤하게 하는 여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나 같은 여자야. <laughs> 아니, 나 똑똑하잖아.
네.
탁탁탁 탁탁 가잖아. 근데 이제 나는 잔소리가 제로. 잔소리 없어. 아예 뒤집어버리면 <laughs> 뒤집었지. 잔잔하게 잔소리 없어. 그리고 티를 안 내. 예를 들어서 똑똑한 여자, 이걸 즉 현명한 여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남자들이 가정을 같이 꾸려나갈 여자를 멍청한 여자 선호하지 않아. 멍청한 여자는 내 수발밖에 더 들어. 남자들이 그거는 내 아내가 잘해봤자 대체 가능하잖아. 근데 똑똑하고 지혜롭고 현명한 건 대체가 힘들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 월급을, 생활비를 맡겼어. 근데 그걸 어떻게 잘 배분해가지고
세금도 좀 세이브 시키고 하면서 막 어떻게 요리조리 잘하고 재테크도 하고 예금도 하고 이렇게 하고 아이는 또 야무지게 키우고 뭐하고 뭐하고 그리고 시댁 어른들의 선물은.
막 바쁠 것 같아서 어머님 선물 이거 샀으면서 막 미리미리 챙기고, 그러면서 친구들 모임할 때도 또 이렇게 막 잘 내조하고, 이러면서 남편의 뭔가 오늘 출장 간다고 하는데 싹 막 케이스에 딱 해놓고 이런 것들을 딱딱딱 내조하면서 하면은 굉장히 똑똑해. 특히 아이를 낳으면은 그 아이한테 어떤 교육적인 방향 제시라던가 그런 모든 전반적인 걸 똑똑하고 야무지고 현명하고 지혜롭게 하는데, 그런 여자가 너무 좋은데 그런 여자가 그걸 하면서 너는 왜 이렇게 못해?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왜 이거 실수했어? 그러니까 그렇게 뭔가 다그치고 잔소리하면서 내가 이래서 짜증난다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비니까 우리가 돈을 더 벌어야 된다니까 막 이러면서 막 하면은 야야 꺼져, 피곤하다, 똑똑한 여자 피곤해. 그래서 여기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이렇게 똑똑하고 야무진데 그런 티를 안 내고 알아서 그냥 묵묵히 하는 여자들이 많아. 내가 아는 어떤 언니는 피부과 의사인데 그 시어머니나 이런 분들 있잖아. 남편한테 말하지 않고 몰래 모셔가지고 막 보톡스도 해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어머님 언제든 오세요 하면서 어머님 친구들 있잖아. 모임. 친구들 모임에 한번 가가지고 flex 결제해주고 왔대. 그러면 시어머니 막 이렇게 되지. 남편한테 말 안 하고. 근데 언니는 알았지. 남편한테 시어머니가 얘기할 거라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막 남편 입장에서는 일하고 있다가 되게 기분 좋은 거야. 엄마 전화 와서 뭔 일인가 했는데 그런 일이 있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다 총동원해서 당연히 큰 돈 들어갔겠지만 그 돈 대비해서 이 남자나 여자의 만족도 더 커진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묵묵히 묵묵히 이게 뒤에서 조용하게 내조하는 현명한 여자의 방식이거든. 막 하면서 막 입만 앞서고 행동만 막 거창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묵묵히 묵묵히 하는 거거든. 이게 여우 같은 내조법이야. 아무 말 안 하고 어차피 얘기하니까. 그러다가 한 한 달 지났는데도 얘기가 안 들어오면 이제 얘기 안 했나 싶어서 한번 얘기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이런 여자들이랑 결혼하면 남자는 너무 잘 살 거다. 완전 강추.